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리플에 대해서 조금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 지금 많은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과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지역이죠. 자, 미국과 유럽을 포함해서 그리고 중국과 홍콩까지 각국 나라에서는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리플과 에스이씨 이 소송에 대해서 결과를 앞두고 중요성에 대한 결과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이다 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많은 홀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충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자, 이러한 공시문에도 여러분들 페이크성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공시를 읽고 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디테일한 해석과 지금 이 공시문에서는 어떻게 본다면은 이 재판의 소송이 다시 한 번 더 연기가 되는 건가? 연기가 됐을 때는 결과 또한 늦어지는 건가라는 생각을 드실 수가 있고 그런 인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은요, 자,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왜 세력한테 당할 수밖에 없는지, 세력은 한마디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을 하죠. 이 고래들에게 계속적으로 이용을 당하면서 주가가 그냥 하락을 하면은 공포심에 투매 현상이 나오고 손절이라는 것을 하게 되고, 내가 처음에 알고 있던 재료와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점 사라지는, 그것은 일부러 세력들이 만드는 심리죠. 이러한 심리작용들이 전부 다 지금 이러한 공시문에 정답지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특징을 한번 읽고 마니까 그냥 여기에 당하는 겁니다. 왜? 읽는 순간 공포라는 게 찾아오거든요. 하지만 자세히 해석을 한다면은 공시문 안에도 답이 있다라는 점을 비롯해서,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공시문에 대해서도 어떠한 페이크성이 있는지, 어떠한 거짓 공시가 있는지, 하물며 이러한 거짓 공시 안에 어떠한 정답이 숨어져 있는지 설명을 드리면서 결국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사실상 시간이 더 걸린다는 의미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좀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 소송이 이루어지냐, 언제 결과가 나오냐도 오늘 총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한국어 바꾸시고 번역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친리플 변호사, 미국의 변호사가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서 중요성의 결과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것만 놓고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또 리또속이야, 혹은 또 재판이 연기가 되나, 결과가 또다시 한번 날짜가 미뤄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리플 엑스알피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이 미국 변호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를 다시 한 번 더 공개적으로 비판을 한 가운데, 자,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이 소송에 대해서, 자, 첫 번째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주장. 그런데 이게 법원에서 나왔나요? 아니죠. 그냥 리플을 대변하는 이 미국 변호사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견해. 자기만의 생각이라는 거죠. 자기만의 생각으로 리플이 지금 소송에 대해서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을 뿐이지 이게 확정사항이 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자, 두 번째, 이 존 디튼 미국의 최고의 변호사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에 이 소송 결과가 지나치게 늦게 나오는 건 아니냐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다. 이거는 누구예요? 개인 투자자들이겠죠. 즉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지금 이제 삼 년 차 동안 계속 기다리고 계시는 많은 홀더 여러분들의 말소리를 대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계속 결과가 나오고 있지 않다 보니까 불만의 목소리가 높다. 하지만 자, 여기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건을 담당하는 토레스 판사, 즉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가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에 대해서 소송을 판결하는 담당 판사죠. 담당 판사가 그간의 재판 사례를 고려했을 때 판결이 지연되고 있다고 불만할 정도는 아니다라는 말합니다. 왜냐? 자, 여러분들 법원에서 재판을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물론 많이들 없으실 텐데, 자, 법원에는요, 서울지방법원이 있고 뭐 대구법원, 부산법원, 뭐 충청남도, 전라남도 법원 다 지역마다 법원의 시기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 담당하는 판사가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만 관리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수많은 수십 개, 수백 개의 소송건을 판결하고 다루고 있다 보니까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소송 전에도 아직 해결이 되지 않은 소송건들이 있으면은 그것을 먼저 해결을 하고 나서 판례를 하고, 그리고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의 소송 결과 또한 담당하게 되는데, 자, 이 판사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요즘 시대는요, 범죄를 저질러도 변호사라는 걸 고용을 하죠. 변호사를 고용할 때 어떤 변호사를 고용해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뭐 어떠한 선임 변호사, 나라에서 주는 뭐 국제 변호사, 혹은 돈 좀 써서 하는 뭐 법무사들을 고용할 텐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 뭐를 고용해요? 김앤장 혹은 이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는 로펌 변호사를 고용을 합니다. 이들을 비싼 돈 주고 왜 고용을 하겠어요? 맞습니다. 이 변호사들은 직속 이 판결을 하는 판사와 인맥이 있고요. 판사와 대학 동기, 대학 후배, 대학 선임이고, 아무래도 판사가 모르는 변호사들보다 자기 밑에 있는 후임들의 변호사들, 그리고 자기가 나온 출신의 김앤장이나 이런 로펌 변호사, 판사가 되기 전까지 같이 한솥밥을 먹고 친했던 그런 사람들의 편을 원래 들어주면 안 되지만, 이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모든 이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인맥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자, 사회생활 할 때 여러분들 연줄, 인맥, 특히나 학연에 지연에 막 이런 인맥들 따지잖아요. 그런데 이 토레스 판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리플을 대변하고 있는 변호사들 있죠. 이 변호사들의 직속 상사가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의 후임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리플의 씨이오는 괜히 지금 어벤져스의 변호사 군단을 고용한 게 아닙니다. 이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가 판사가 되기 전에 있었던 법무사, 법무팀에 같이 근무를 했었던 그분들이 혹은 전직 판사 출신, 그러니까 지금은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보다 선배겠죠. 선배인 분들이 지금 변호사가 돼서 그 변호사들이 지금 리플을 대변하고 있는 건데, 자, 지금 제가 이런 말을 왜 하냐면은 판사마다, 검사마다, 변호사마다 성격이라는 게 있고 사건을 담당하는 시기라는 게 있어요. 근데 아날레스 토레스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분이시죠. 자, 평소 적에 꼼꼼하세요, 토레스 판사는. 그래서 그간의 재판을 사례를 고려했을 때 판결이 지연되고 있다고 불만할 정도는 아니다. 왜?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는 꼼꼼하게 해결을 해서 신속하게, 웬만한 남자보다 성격이 더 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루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일단은 우리가 사건을 보기 전에 그 판사에 대한 습성도 봐야 되는 게 중요시해요. 그리고 과거 사례는 어땠는지, 과거에 그 판사가 자기 성격대로 자기 주장대로 판례를 했는지, 아니면 공평성을 따지면서 아무리 상대편이 어벤져스 변호사를 선임했더라도 진실과 오해는 밝혀내는 그러한 판사가 중요하겠죠. 하지만 하늘이 리플을 도왔는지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는 일단 사건의 진실성을 따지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나서 사건의 신속함을 따지는 성향입니다. 밑에를 보시면은, 자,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는 십이월, 지난 십이월에 브리핑을 제출을 했고, 자, 지금 이제 막 칠 개월이 지났다. 그러니까 재판을 제출한 지가 칠 개월이 지났다는 겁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 아시나요? 원래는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이 기본 시간입니다. 아무리 브리핑을 제출을 하고 서류를 제출을 해도요, 사건이 뭐 이 두 달, 세 달 만에 막 신속하게 처리가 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동안 쌓아놨던 사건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걸립니다. 동일하게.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토레스 판사의 담당 사건 중에 비슷한 시기에 브리핑을 낸 이 토르 에쿼티, 이 사건 또한 아직 약식 판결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에 대한 소송 전에 이미 토르 에쿼티라는 사건도 아직 판결이 나오지 않았다는 말은, 토르 에쿼티라는 사건이 판결이 되면 바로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에 대한 사건도 판결이 된다라는 소식과도 동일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여기에서 그렇다면은 토르 에쿼티는 언제 사건이 종결되냐? 그래야 우리 리플의 재판 소송 결과에 대한 시기를 알 수 있지 않냐? 당연하죠. 자, 이게 바로 밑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뉴욕 카펜터스 펀드 사건, 여기에 대해서 브리핑을 제출 후에 팔 개월 뒤에 결과가 나왔고, 그 말은 정부와 이 킬러 간의 소송 또한 칠 개월이 소요가 됐으며 많은 시간이 소요된 것으로 전해진다. 자, 이렇게만 본다면 소송이 길어질 것 같지만 아니에요. 길어야 팔 개월이고 짧아야 칠 개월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 리플 또한 칠 개월이 지났어요. 길어봐야 팔 개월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다? 여기 나오잖아요. 보통 현지에서 열리는 재판, 브리핑 접수 후 통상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걸로 알려졌다. 육 개월은 가장 빠르게 신속하게 나올 때, 사건이 크지 않을 때 육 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대부분은 칠 개월에서 혹은 팔 개월가량의 소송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미 우리는 칠 개월이 지났으니까 길어봐야 한 달이 남았는데 한 달도 안 남았다. 그래서 이달 칠월 달에 결과 발표가 나온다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판사가 이렇게 판례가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그 법원 측에서 담당 판사를 변경을 해서 빨리 처리해야 될 사건들은 다른 판사들이 처리를 합니다. 하지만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이 소송은 이 각국 나라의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워낙 사건이 크기 때문에 판사가 바뀌지는 않고 여기에 따라서 이달에 토르 에쿼티 이 사건 또한 약식 판결이 진행되기 때문에 같은 칠월 달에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토레스 판사가 리플의 소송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를 내기까지 예상보다 더 시간이 걸리는 것 같다라고 말을 했지만 이걸 누가 말을 했어요? 판사가 말을 했나요? 아니죠. 누가요? 변호사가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예전부터 삼 개월 전부터 육 개월 전부터 이 존 디튼 변호사는 계속 이런 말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아, 리플에 대한 소송의 중요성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구나. 그리고 지금 리플은 칠 개월이 지난 사건인데 길어봐야 통상 팔 개월 안쪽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구나. 결론은 칠월 달 안에 재판에 대한 결과 발표가 나올 수가 있겠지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여기에 따른 공시문이 또 하나가 나왔잖아요. 법원 측에서 나온 공시문이 나왔어요. 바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고 해당 법원 측이나 혹은 미국 나라 정부 측에서 직접 공시문을 계속해서 올려주는 해당 공시 사이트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 소식을 들어가시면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왜 사건이 일어나고 혹은 어떠한 사건으로 어떠한 재료로 어떠한 호재와 악재로 인해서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와 설명이 다 나온다 그랬죠. 자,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을 보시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다가 리플과 에스이씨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재판 소송에 대해서 판결과 판결 전망에 대한 일정과 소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소송 판결에 대해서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소송 판결에 대한 전망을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돋보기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부터 지금 재판이 언제 일어날지, 언제 결과 발표가 나올지 소송에 대한 공시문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상단에다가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한 판결 전망이라고 검색을 하셔야 되고, 이 리플 말고도 자 예를 들어서 리, 그냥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하셨을 때 실시간 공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이 있고요. 칠월 달에는 돈이 들어오는, 즉 블랙록에 이십 조에 달하는 엄청난 투자 규모의 자금이 들어오죠. 리플 쪽으로 들어오는데, 자 이것 또한 모르시는 분들, 날짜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재판 소송 결과 발표와 겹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또한 자 이렇게 리플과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 이것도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하반기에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이 언제 언제 있는지, 그리고 칠월 달과 팔월 달에 이십 조에 대한 투자 자금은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SEC 소송과 겹치는지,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리플이 아니더라도 뭐 이더리움이다 혹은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하물며 뭐 비트코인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왜 상승을 하고 왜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와요. 그리고 오늘 자 업비트 기준으로 썬더라는 코인이, 정확히는 썬더코어죠. 썬더라는 코인이 거의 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구십 몇 프로 상승을 하고 다시 윗꼬리를 달면서 빠졌어요. 엄청나게 큰 윗꼬리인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런 거 절대 사지 마셔라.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가더라도 이런 코인들은 절대로 급등주 따라 사지 마시고, 사실 거면 뭘 보고 사셔라? 자 여기 소식 들어가시면은 알트코인에 썬더코어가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오늘날에 보라라는 코인이 십삼 퍼센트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뭐 플레이뎁이나 스톤엑스나 헌트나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 급등하고 있는 코인들이 왜 급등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가 전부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특히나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에스브이에 투자했다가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러한 상황 또한 비트코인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비트코인 계열사와 관련주들 전부 다 지금 공시들이 실시간 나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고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게끔 공시문이 계속 실시간으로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또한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실이 아니거나 팩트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거나 카더라 소식이거나 허위 사실일 시에는 저 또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이 미국 정부에서 허가가 진행된 공시 사이트라서 여러분들께서는 공신력이 백 퍼센트다 안전하게 공시를 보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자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유튜브를 촬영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한테 한 분 한 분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이러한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클릭 버튼 누르셔서 공시들을 하나하나 바로 다 읽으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여기 뭐라고 나와져 있어요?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서 메이저 코인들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이유까지, 설명까지, 하락할 때는 왜 하락을 하는지, 상승할 때는 왜 상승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와 사유가 전부 다 나온다. 따라서 여러분들 또한 해당 공식 사이트를 또 그냥 읽고 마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피씨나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 놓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전부 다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여러분들이 항상 새벽이나 꼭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 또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홀더 여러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죠. 인원을 보시면은 지금 천삼백사십오 명이나 존재를 하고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이 소통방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모든 정보를 항상 나눔해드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바쁘신 회사 생활이나 혹은 회사원들, 자영업자분들 또한 일 분 요약으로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그러한 피피티 자료들을 단체 톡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여기 상단 보시면은 공식 사이트 및 교육영상 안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해당 공식 사이트 총 다섯 곳이 기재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뒤늦게라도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 꼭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피씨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하셔라. 그리고 이 피피티 자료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뭘로 보내드려요? 사진 그리고 영상을 따로 제가 만들어서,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나오는 현지 소식들까지 같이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업데이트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그러한 도움으로 이렇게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점, 우리 리플에 투자를 하시면서도 사이드로 알트코인들에 대한 이슈가 있을 때 혹은 눌림목이 발생을 했을 때 거기에 재료가 있고 호재가 있고 막대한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는 그러한 알트코인들은 왜 지금 상승하고 있고 왜 하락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이 썬더코어가 왜 상승을 했는지, 보라라는 코인은 왜 갑자기 상승하기 시작을 했으며 플레이뎁, 스톰엑스 등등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탑 텐, 열 가지의 코인을 제가 항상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내일 상승하는 코인들은 내일 또 상승하는 코인들을 매일매일 리뷰를 해드리고 있죠. 반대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코인들 하이파이라든가 엄청 많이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으로 하락을 겪고 있고, 알파쿼크나 이캐시, 특히나 이캐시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락하는 코인들에 대해서도 제가 항상 피피티 자료들이나 언제 단기적 반등이나 혹은 쭉 계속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지, 이 종목은 재료가 소멸이 됐는지, 이러한 것들도 제가 피피티 자료로 전부 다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러한 도움을 아직까지도 못 받으시거나 해당 공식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자마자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들어오시자마자 이 주요 공식 사이트 꼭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러분들의 피씨나 핸드폰에 저장을 해 놓으셔라. 그리고 지금 영상이 끝나면은 제가 바로 피피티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과 소통도 하시면서 내일은 어떠한 코인들이 상승을 할 것인지, 오늘날 상승하고 하락한 코인들은 왜 상승하고 하락을 했는지 제가 이유와 설명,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현지에서 나온 소식들까지 발빠르게 전해드리면서 유튜브에서도 공개를 하고 싶지만 유튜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보를 인용하고 악용하고 베껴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 진성 우리 홀더 여러분들, 리플의 찐 홀더 여러분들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단체 톡방 안에서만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